안녕하세요, 예바라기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거룩한 주일이에요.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을 텐데 우리 친구들 자세를 바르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만 생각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사도신경 외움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위해서 고정현 선생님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온라인으로라도 예배드릴 수 있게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계속해서 코로나십구의 확진자가 점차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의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도 흔들리지 않게 꼭 붙들어 주세요. 또 우리 아이들이 지난주 말씀처럼 다른 곳에 시선을 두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섬기는 예바라기 유년부 주님의 자녀들로 자라나길 원합니다. 아이들의 가정, 학교 모든 자리에서 함께해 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는 김준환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함께 하셔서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깊이 자리 잡아 다시 살아가는 한 주도 말씀으로 잘 이겨낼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찾기를 원해요. 오늘 찾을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영상을 잠깐 멈춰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볼까요? 이제 말씀을 다 찾았으면 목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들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영원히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 친구들, 지금 그림을 보니까 세계 지도가 보여요. 이 지도에 많은 나라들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처럼 이 지구에는 아주 많은 나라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나라는 어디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나라는 이집트예요. 성경 출애굽기에 나오는 애굽이 바로 이집트예요. 그리고 또 질문이 있어요. 지금 이 지구상에서 가장 오랫동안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왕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영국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에요. 엘리자베스 여왕은 지금 칠십 년째 영국을 다스리고 있어요. 이처럼 세상에는 아주 오래된 나라도 있고 아주 오랫동안 다스리는 왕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방금 이야기한 오래된 나라가 아니라 영원한 나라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 또 오랫동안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영원히 다스리는 왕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은 영원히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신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기를 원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한 왕이 등장해요. 이 왕은 남유다를 다스리는 히스기야 왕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지금 기도하는 모습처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아주 신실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 가장 먼저 한 일은 이스라엘에 있는 우상들을 제거하는 일이었어요. 산에 만들어져 있는 우상 신전들을 히스기야 왕이 다 없애버렸어요.
거기다가 히스기야 왕은 출애굽기 시대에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도 부숴버렸어요. 예바라기 친구들, 모세가 놋뱀을 왜 만들었는지 우리 친구들은 말씀이 기억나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빠져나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갈 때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 자꾸 모세를 원망하자 하나님께서는 벌로 불뱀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게 하셨어요. 이때 모세가 회개하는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긴 장대에다가 놋뱀을 만들어서 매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뱀을 바라보는 자들은 다 낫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정말로 뱀에 물린 사람들이 놋뱀을 보니까 다 낫게 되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 놋뱀을 신처럼 모시며 살았어요. 결국 이 놋뱀도 우상이 되어버린 것이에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지 않도록 이 놋뱀도 없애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이 모습을 보시고 유다의 모든 왕 가운데서 히스기야가 최고다라고 칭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아주 강력한 나라 앗수르 왕을 섬기는 것도 거절했어요. 보통 같으면 힘이 센 나라에게 항복을 하고 그 나라를 섬기는 것이 정상인데 히스기야 왕은 힘이 센 앗수르보다 하나님을 더 믿고 의지했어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한 히스기야 왕은 이스라엘을 더욱더 크고 강력한 나라로 만들어 갔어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다스린 지 십사 년이 되던 어느 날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남유다의 모든 성을 공격하고 차지해 버렸어요. 그 모습을 본 히스기야 왕은 마음이 급해진 나머지 앗수르의 왕 산헤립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왕이 원하시는 것을 제가 다 듣겠나이다. 그러니 이 나라를 떠나주십시오.
그러자 산헤립 왕이 명령했어요. 그렇다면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내게 가져오너라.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금과 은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문과 기둥에 금을 모두 벗겨서 앗수르의 왕에게 전해주었어요. 그런데 앗수르 왕은 약속대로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산헤립 왕은 오히려 앗수르의 장군을 보내어서 이스라엘을 조롱하기까지 했어요. 히스기야 왕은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두르고 하나님의 집 성전으로 달려갔어요. 히스기야 왕은 이제야 이 일은 하나님만 해결하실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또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그때 산헤립 왕으로부터 편지가 한 통 왔어요. 어떤 나라의 신들도 그들의 백성을 구해내지 못했다. 앗수르는 그동안 많은 나라들을 무찔렀기 때문에 이스라엘도 쉽게 무찌를 수 있다고 여겼어요. 이 편지를 받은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앗수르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직접 무찔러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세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지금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앗수르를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그렇다면 앗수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날 밤 하나님의 천사들이 앗수르의 군대를 치기 시작했어요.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앗수르의 큰 군대가 모두 죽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처럼 산헤립 왕은 예루살렘 성에 한 발짝도 들어갈 수 없었어요. 결국 하나님께 기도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응답을 받았어요. 예바라기 친구들, 산헤립 왕의 공격을 받은 히스기야 왕이 처음부터 하나님을 찾았나요? 맞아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었지만 한 가지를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하나님을 찾지 못했어요. 그것은 바로 모든 나라의 주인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나라의 주인이시며 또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그것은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처음에는 나의 힘으로 해보다가 해결할 수 없을 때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느 때나 항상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믿음의 고백을 한 가지 하기를 원해요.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고백을 해볼까요? 준비, 시작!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목사님이 간절히 소원하는 것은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이 모든 나라를 영원히 다스리시는 하나님 한 분만 신뢰하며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해요. 그리하여서 히스기야 왕이 체험했던 것처럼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원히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원래 하나님을 잘 섬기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였습니다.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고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은 내 힘으로 해보려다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영원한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께 처음부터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놀라우신 역사가 우리 친구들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학업의 자리에 있습니다. 공부하는 자리에 있는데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날마다 지혜롭고 총명하게 자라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채워주셔서 어디를 가든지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부산 지역에 코로나가 계속해서 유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께서 안전을 지켜주셔서 항상 건강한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무엇보다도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웃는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주여 항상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을 인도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